요. 메레님 씨발. 요. 아침에 일어나 12시쯤 일어나 기상에서 씻고 나는 컴퓨터를 켰지. 그리고 뭐 했더라? 기억이 잘 안 나는데. 그리고 나서 친구가 밥 먹자고 해서 나갔지. 그래서 나는 곱창 부대찌개 먹으러 갔어. 곱창 부대찌개, 부대찌개에 웬 곱창이라니. 근데 내가 예전에 왔던 곳, 근데 맛없던 기억 때문에 친구에게 곱창 부대찌개를 비추천했고, 그래서 기본 부대찌개를 먹었지. <laughs> 랩마저 어색해, 음이. 아니, 그냥 내가 오늘 어색한 이유를 말해줄게. 내가 오늘 에어컨을 좀 세게 틀었어. 그래가지고 내가 입이 언 것 같아. 하지만 다시 소울 충전. 기본 부대찌개 먹고 기분이 좋은 상태로 친구에게 운전을 맡겨 남문으로 출발. 그래서 친구가 옷을 본다고 해서 같이 봐줬지. 그런데 옷을 사러 온 친구보다 내가 더 맘에 든 옷이 너무 많은 거야. 친구는 하나 사고 나는 세 개 사고, 분명히 친구가 옷 보러 왔는데 내가 더 많이 사는 이상한 현상. 그렇게 신나게 옷을 보고 놀다가 언니가 주식쿠를 주셔서 주식쿠를 먹고 있었어요. 이게 막 먹는데 웬 낯익은 친구가 옷가게에 들어오는 거야. 그래서 얼굴을 봤더니 어? 내 중학교 친구를 10년 만에 만난 거야. 친구는 우리에게 그대로라고 말했지만 넌 변했어. 넌 얼굴이 어딘가 변한 것 같아서. 옛날엔 그렇게 눈이 커진 것 같지 않았는데. 아니야, 내 친구 오늘 내 친구 방송 보고 있을지 몰라. <clears throat> 친구는 여전히 예뻤어. 옛날에 중딩 때도 예뻤지만 역시 나이 들면서 미모는 더 빛났고, 그래서 난 몰라볼 뻔했지만 너무 예뻐졌고, 그래서 나도 성형 의욕이 생겨서 거울을 20분 보다 다른 옷가게로 이동해. 그래서 청바지와 원피스 3번 갈아입어보고 한 개만 사고 나오는 진상을 부린 후, 저 죄송한데 혹시 양띵님 아니세요? 예? 예. 아, 양띵님 저 사진 좀 찍어주세요. 아, 예.
친구와 잠깐 밥 먹으러 나갔다가 남문을 갔던 길 난 추리닝 바람으로 화장 따윈 갖다 버리고 머리는 산발에 사자인 이 모습을 알아본 남자 4명인가 5명이 갑자기 사진 찍자 해서 억지로 찍었어. 내가 다음부터는 화장 많이 했을 때 알아봐달라고 부탁했어. 아까 그 새끼가 별풍선 쐈어. 너 그거 사진 퍼뜨리면 뒤져. 너 지금 보고 있지? 아까 남문에서 사진 닉네임 나쁜 새끼야. 너 그거 어디 퍼뜨리면 뒤져. 사진 니만 간직해야 돼, 알겠어? 대답 안 해? 너 아까 방송 들어와 있는 거 내가 다 봤어. 내가 다 봤어, 너. 내가 너 아이 찾아봐?